익숙한 우리의 가락이 울려 퍼지고 우리 예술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여기는 어디? 남도의 멋과 흥을 찾아 모인 이들이 만들어낸 신명나는 공연 한마당. 너도 나도 즐거운 흥겨운 잔치. 어디 한번 같이 즐겨보실라우? 특별한 공연 준비가 한창이라는 무안 남악 복합주민센터.
따로따로 쓰다. 같이 쓰는 거 없어. 같이 쓰는 건 하나밖에 없어. 제일 같이 쓰는 게 많이 쓰는 게.
살짝 감도는 긴장감, 준비 과정부터 예사롭지 않은데요. 도대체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련지 대금의 꽹과리의 구성진 목소리까지 무대 위도 아래도 분주합니다. 그래서 대체 이분들은 누구라는 거죠?
연희라는 어떤 타악이죠. 그리고 쉽게 말하면 농악이라는 어떤 개념의 타악을 가지고 국악의 소리라든지 이런 무용이라든지 이런 걸 콜라보를 해서 많이 쓰는 단체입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우리 소리의 매력에 쏙 빠져 남도가 너무나도 좋아 모였다는 우리소리예술단. 젊은 소리꾼들이 뿜어내는 에너지하며 목소리 몸짓에서 고스란히 느껴지는 열정. 공연이 시작되기도 전에 무대는 핫뜨거 뜨거 뜨겁게 달아올랐는데요. 벌써부터 들썩들썩이는 어깨. 어쩌까 벌써 신나버렸네.
고급스럽게 얻어먹은 뒤 어째 우들은.
대학 졸업하고 서울에서 활동을 하다가 내려오게 됐어요. 남도 음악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전통 색깔이 더 짙은 것 같아서 저랑 좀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워낙 큰 선생님들이 전라도에 많이 계셔서 조금 어렵기도 하고 좀 조심스럽기도 한데 젊은 친구들이 와 있다고 엄청 이뻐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준비한 공연, 소품부터 클래스가 다르다는 말씀. 국내에서 몇 남지 않은 원형 그대로의 전통 목상예를 공연에 활용한 건데요. 이번 공연을 위해 끈질긴 설득에 설득을 거듭해 순천의 한 종갓집에서 어렵게 상예를 구해왔습니다.
야, 옹이가 있구나, 이거.
우리소리예술단이 직접 상예를 조립하고 연습하기를 8개월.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상예와 그동안 준비한 공연이 무대 위에 오르는 날이 드디어 밝았습니다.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이라면 이제 상여죠. 아무래도 전통 목상여이다 보니까 저 상여놀이에서 새로운 봄을 시작하는 거거든요.
될 수 있으면 사실적으로 묘사하려고 했기 때문에 실제 상여 크기로 만들면서 무대에 대한 적합함 같은 것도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이들의 공연이 특별한 이유는 소품뿐만이 아닙니다. 판소리부터 각설이 타령, 현대무용, 판굿까지 다양한 장르를 어우르는 새로운 시도.
공연 할 때는
물론 쉬운 도전은 아니었습니다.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남도의 우수한 젊은 소리꾼들이 한걸음에 달려와 새로운 도전에 힘과 용기를 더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무안군 쪽에서 그 각설이 품바 전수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소리 공연단이 각설이 품바를 대상으로 또 그리고 우리 장터를 대상으로 또 무안을 대상으로 공연을 만든다고 하니까 기꺼이 그럼 저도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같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자, 불 꺼래, 불 꺼라.
지난 8개월의 노력이 이제 빛을 볼 시간. 무대에 오르기 전 마지막으로 호흡을 맞춰봅니다. 모든 공연이 그렇듯 관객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는 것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많이 고프겠어.
각설이와 장터는 무안을 터전으로 활동하는 우리소리예술단에게 최고의 소재이자 꼭 풀어가야 할 숙제였는데요. 6,000회가 넘는 공연으로 각설이 타령을 기네스북에 올린 극작가 김시라의 고향이 바로 무안 일로이고요. 조선 최초로 장이 선 곳 또한 무안 일로장이기 때문입니다. 천하게만 여겨지던 각설이들의 삶을 예술로 재조명한 각설이 타령. 이 각설이 타령을 우리소리예술단은 어떻게 풀어냈을지 궁금증 대폭발!
재밌기도 하고 우여곡절이 좀 많았는데 많은 분들이 와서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 공연을 통해서 다음 공연에는 더 준비를 많이 해서 더 큰 무대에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소리예술단의 색깔로 풀어낸 각설이 타령, 각설허고 봄! 공연장에 들어서는 관객들이나 열정과 노력으로 공연을 준비한 공연자들이나 설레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무대 뒤에서도 막바지 준비가 한창입니다.
각설이 타령에 있는 가사를 가지고 또 이제 제가 노래한 곡을 이제 좀 판소리처럼 새롭게 좀 구성해봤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도 좀 어떻게 봐주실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우리 공연하는 사람들이나 보는 사람들이 다들 재밌고 즐겁게 같이 공연자와 관람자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잘 어울려서 잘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3층으로 올라오면 바로 엘리베이터 앞에 문 하나 있어. 거기가 객석으로 들어가는 문이거든.
장터가 삶의 터전이자 무대인 각설이들의 모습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눈길이 가고 공감이 가고 빠져드는 공연.
특히 살아온 날보다 더 오래된 옛 이야기를 풀어가는 젊은이들의 열정. 거기에 다양한 장르가 어우러져 있으니 관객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눈을 뗄 수가 있나. 우리 소리가 고리타분한 것, 오래된 것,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장르라는 생각은 오늘부로 끝! 고정관념을 통쾌하게 깨버리는 신명나는 무대가 이어집니다. 지금이 과거인지 현재인지, 어디가 무대고 객석인지, 누가 관객이고 누가 공연자인지, 샘솟는 흥, 들썩이는 어깨. 이렇게 재미가 좋아버리니 음에 안 간 사람은 땅을 치고 후회하겠어.
있는데 얼른 가서 사올게. 이래도
공연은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갑니다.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
생긴 세상 짠으로 만들었소.
폭이 많은 주인 마님 먹다 남은 찌꺼기랑.
장터의 각설이는 죽음조차도 가볍게 여겨졌는데요. 거적대기와 지게만이 허락됐던 각설이의 죽음. 그러나 이 공연에서는 아이러니하게도 양반가에서나 볼 법한 묵직한 목상여가 등장해 웃음을 주고 떠난 각설이를 위로합니다.
우리 삶, 이 장터가 영원하도록 우리 신명나게 놀아보세요!
우리 소리, 우리 장터, 우리의 전통을 기억하고 지켜가기 위해 기획한 이번 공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가슴마다 작은 희망의 씨앗을 하나씩 심어줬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일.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고 희망의 씨앗을 키워가는 것. 이제 공연을 함께한 우리 모두의 몫이 됐습니다.
아니, 오늘 여기 이 공연이 있는 줄 몰랐는데 와서 보고는 정말로 이렇게 수준 높게 우리 가락을 또 우리 그 각설이 무대를 잘 꾸미는 걸 보고 앞으로 정말 이런 것들을 많이 널리 펼쳐서 사회에 좀.
특히 그냥 공연도 아니고 우리 남도의 문화, 예술 이런 것들을 특별하게 만들어낸 이런 공연들 같이 하게 돼서 또 구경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무대는 막을 내렸지만 우리 것을 지키려는 이들의 노래는 이제 시작입니다.
모두들 즐겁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요. 관객 호응이 있었으니까 공연하는 사람들도 재밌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에는 더 많은 분들이 저희 공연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공연도 안 가고는 못 배기겠죠?
아주 가장 흔한 소재를 아름답게 아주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우리 그 남도의 가장 전통색 있는 거, 특색 있는 거를 아주 종합적으로 잘 표현한 것 같아서 아주 좋은 시간 됐습니다.
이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멋있게 한번 더 해보고 싶습니다.
젊은 소리꾼들이 전하는 새로운 남도의 이야기, 그 구수하고 아름다운 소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지길 바랍니다.
각설허고.